키즈.
어이씨, 아저씨.
나와!
나가라, 그냥.
내가 내가 위에 올라갈래. 내가 위에 올라갈래.
네.
뛰어. 얘들아 뛰어.
아. 뭐야, 그거 어떻게 해? 그 말 풍선?
탭.
탭.
어허.
자, 여러분 탑을 쌓아야 돼요.
내가 올라갈래. 내가 올라갈래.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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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부터, 네, 회색부터 오른쪽으로 쭉 붙어주시고, 네.
내가 올라갈래. 내가 올라갈래. 내가 올라갈래. 내가 올라갈래. 내가 올라갈래. 계단 형식으로 쌓아야지. 붙으면 돼?
네, 계단 형식으로.
돼? 계단 형식으로 쌓아야지. 이 똥꼬들아. 일렬로 되면 그게 올라가겠니? 내가 올라갈래.
해가지고 이렇게
내가 올라갈래.
아, 근데, 아 근데 이거 점프대가 고장난 거 아님?
시끄러.
이거 왜 작동을 안 함?
올라 저기 일단 올라가야 돼.
올라가, 일단은.
아, 내가 올라갈래. 아 내가 올라갈래.
일단 올라가.
안 해.
일단 올라가.
어, 씨발.
자, 달빛이 올라가.
올리는 거 같은데.
맞아, 맞아, 맞아.
어, 그치.
그런 거 같아. 아야, 비켜라.
여기다가 한 명, 한 명 여기 쓰세요.
여기 한 명.
한 명 여기 쓰고 나머지 올라오세요. 나머지 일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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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올라와야지 얘들아.
당연하, 내가 먼저 왔어.
아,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가위바위보.
가위, 아, 주먹.
보자기.
아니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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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뭐하냐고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제가 이겼잖아요.
나가세요.
올라와 너.
아, 진짜.
너 누구야?
윤주 씨 좀 더 앞으로 가.
헤이 헤이.
아이 저이.
따따따.
에라이
헤이 헤이.
나다다다.
아, 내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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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꺼.
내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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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꺼. 아 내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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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꺼. 아 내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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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꺼. 가자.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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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헤이 헤이. 가자 가자 가자. 아 이제 진짜 가자 얘들아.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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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아, 진짜 어디야?
아, 왜 저래? 아, 왜 저래?
아니 개꿀잼이네. 아,
아 출발!
아, 출발 시작. 응, 가는 거야. 가자.
아니 아니.
아, 진짜 점프도 못해, 점프도? 아, 자, 점프샘.
아, 미쳐버리겠다 그냥 진짜.
점프샘. 헤이 헤이 헤이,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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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아,
아, 밀린 거잖아. 화면이.
야, 이 파란색 이 씨발 새끼야. 이거 왜 가만히 있어?
야야야야야야.
다시 해봐. 나 엔피씨인데? 다시 해봐. 여기 뛰어.
저 새끼.
자.
아니 얘들아 하자고. 맞지?
아, 아, 어.
아니 누가 봐도 거기 닿으면 안 되는데.
아, 진짜 형 누나.
진짜. 님들.
형 누나 뭐?
아니 하트인 줄 알았어.
뭐?
여러분 이러면은
아이큐 한 자리 쓰냐?
야 미친놈아 뒤질래?
곤란해요.
씨.
맞아 동시에.
안해.
동시에 하나씩 밟고 있어야 돼.
근데 저 가운데 아 여기 열리는구나. 아니,
아니 그냥 밟고 가도 돼.
네.
아니네.
아 제 거예요.
아, 희영 누나.
아, 아 용주씨 씨.
아, 진짜 짜증나.
자리를 그냥 뺏어뿐노 씨.
아,
그냥 짜증나.
금쪽이 어떡할 거야.
존나 웃기네.
눌러주세요.
눌러줘, 이 새끼야.
응, 싫어요.
아니, 미친 거.
눌러주세요. 그, 아,
아 이거 뭐?
떨구고
아이씨.
헤이. 응, 뭐다?
비켜 이 새끼들아.
응, 안 돼. 응, 뭐다? 응, 안 돼.
꺼져. 제발 가주세요. 저 지나가고 싶어요.
응, 안 돼.
천천히.
자.
한 명씩. 그렇죠.
형, 내가 가도 되는 거 아니냐?
아, 씨. 저될 뻔했네.
무서워.
아니 아니 아니.
오케이, 동시에 동시에 점프, 동시에 점프. One, two, three.
하나, 둘.
Two, one. Let's go. 점프.
Go.
아니.
어?
다 같이
다 같이, 다 같이, 다 같이, 다 같이.
야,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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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 삼 대 오백 유상면 땡겨.
삼 대 오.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아니야. 하나 둘 셋 하고 뛰어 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
아,
안녕하세요?
엄마 누구야 저거?
어, 뭐야?
아니 어, 야 이거 서로 부딪히면 안 돼. 서로 부딪히면 안 돼.
야, 죽여버려 그냥.
야, 이 새끼야.
미친 거 아니야 저거.
아, 야, 이
덤벼 이 자식들아.
야, 덤벼.
들어와.
덤벼.
아프잖아.
이때만을 기다렸어 이 새끼들.
아, 왜
다 죽였어 지금 다 죽여.
왜 나만 때려?
나이요.
아이 씨발. 얘들아 가만히 있어봐. 아프잖아.
왜?
어, 미안.
아이고.
아니, 보라색 앞으로 가라고.
아, 피 깎였잖아. 다시 해 그냥.
아이씨.
아니 피 깎였어도 그냥 가라고. 너 안 깎이게 하면 될 거 아니야. 턴, 턴, 턴.
근데
말고 가라고.
지금 난이도가 너무 쉬우니까 제가 난이도 좀 올려드릴게요.
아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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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와 진짜 거야
아니 유성이 유성아.
아
야 그냥 몇 대 때리면 안 되냐? 야 다음 라운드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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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야, 씨, 뭐야 이거?
아니 그냥
뭐야, 어, 뭐야 이거? 어, 뭐야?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양념씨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이거?
방금 위로 솟은 거 뭐야?
아니, 뭐임?
어, 에? 어?
이 형나 그냥 밟으면 안 돼?
어. 비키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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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실수. 아, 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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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수.
아, 진짜로.
실수. 실수, 실수, 실수라고, 실수라고, 실, 실수라고.
씨발, 저런 강민이야. 아, 진짜.
왜 죽어?
아니, 실수.
어이, 길.
아니, 나와야.
다음, 다음, 다음. 아이씨, 저기요.
아니
아이씨.
사람이 앞으로 가고 있는데 밀면 어떡?
어떡해요!
두 대 남았어, 두 대 남았어. 어.
어, 헤이, 뽀뽀 쪽, 뽀뽀 쪽. 오케이.
어디까지 남았는데?
아, 너무 웃겨.
아, 뽀뽀 좀 미쳤나봐.
상희 씨 버튼. 아, 상희 씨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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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여, 여기까지 가봐.
내 머리 때문에 안 나.
여기 뭔데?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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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그리고 상희 씨 내려.
야, 이렇게, 아, 이렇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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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도.
그렇지, 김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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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가지고.
홀리 쉣, 이거 존나 재밌잖아.
야,
야, 계속 깔고 있어.
야, 우리 칼군무 해줘.
야, 오지는데?
칼군무 해줘. 우리 양산소년단이야. 우리 양산소년단이야.
어, 방향도 봐.
그럼 위치만 보는 거 아니야?
아니,
어.
다 오른쪽이네.
아니 뭐야?
아니, 뭐야?
본인 색깔이랑
아니, 헷갈렸어. 아니, 뭐야? 아니, 노랑이 뭐야?
아, 존나.
아니 둘이 반대를, 아니 블록까지 반대.
아니, 뭐야? 아니, 반대가 돼버렸어.
아, 개웃기네.
진짜 존나 웃기네.
나라 너라 했다.
너라고.
야, 너라 했다.
너라고.
너라 했다.
너라고.
블록이랑 춤춰?
아니, 쟤네 어떻게 떠 있는 거야, 공중에?
너라고.
너라 했다.
야, 쟤네 공중에 떠 있어.
씨발 너라고.
너라 했다. 먼저 너라 했다.
아, 이거 뭐야?
아.
아, 노라고!